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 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clears throat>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clears throat> 아멘. 감사합니다. 음, 오늘은 성탄주일이니까 인사를 우리 성탄절 인사를 한번 <laughs> 하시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예. 예. 세상 사람들은 성탄절이 되면 여러 가지 스케줄을 잡고 분주하게 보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탄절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 오늘 본문의 동방박사들의 모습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배워야 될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성탄절을 준비할까? 여러분들이 각자 깨닫고 정말 의미 있고 뜻깊은 성탄절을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나타나심을 사모합시다. 오늘 본문에 동방박사라고 나오는데, 동방박사는 말 그대로 동방에서 온 박사들입니다. 이 박사는 이제 헬라어로 점성술사들을 말한다고 합니다. 그들은 별을 보고 이 메시아에 대한 그런 정확한 정보를 알고 찾아왔습니다. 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여기 유대인의 왕, 그의 별. 어, 그냥 뭐 이상한 별이 그냥 이렇게 나타나서 우리가 그냥 뭔가 하고 쫓아왔다, 이게 아니에요. 유대인의 왕, 그의 별. 예, 정확한 정보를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알게 됐는지 성경은 밝히고 있지 않지만 그들은 이 별을 보고 예, 유대인의 왕이 탄생했고 그 별을 따라가면 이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난 분을 만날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이 먼 길을 찾아온 것이죠.
예, 그들은 사전에 이미 충분한 지식과 또 기다림이 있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충분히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육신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릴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똑같은 원리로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준비해야 됩니다. 바울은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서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주님께서 예비된 면류관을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천국은 누가 갈까요? 여러 가지 우리가 얘기할 수 있지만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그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그 모든 자, 그들이 바로 천국의 주인공인 줄로 믿습니다. 이번 성탄절은 주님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따라하시겠습니다. 주님께 드릴 예물을 준비합시다. 동방 박사들은 각자가 예물을 준비해가지고 와서 예수님께 예물을 드렸습니다. 성탄절은 예수님께 예물을 드리는 절기입니다. 아이들에게 성탄절 하면 뭐가 생각나느냐 그러면 대부분 아이들은 산타클로스, 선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산타클로스, 선물. 산타클로스가 누굽니까? 예, 옛날에 이 산타클로스는 그 어려운 사람에게 선물을 많이 주던 어떤 주교, 우리 알아듣기 쉽게 말하면 이제 천주교 신부예요, 신부. 예, 그 이름이 이제 약간 이제 변형이 돼서 예, 시작된 하나의 이제 풍습입니다. 풍습. 이것이 이제 기독교의 어떤 전통처럼 내려오면서 예, 이 상업을 하는 사람들, 장사를 하는 사람들이 이제 이 선물을 많이 강조해야 물건이 많이 팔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십이월만 되면 이, 이, 이 대형 그, 예, 서울에 가면 그런 대형 마트나 이런 데 엄청나게 큰 그 그림을 붙여놓은, 누구 그림이에요? 산타클로스 그림을 이렇게 붙여놓고 뭐 글구는 또 하늘의 영광, 땅의 평화 뭐 이렇게 이런 거 막 써 붙여놓고 사람들의 그 이미지 속에 선물해야지 하는 생각을 갖게 만든, 그것을 막 계속 강조, 강조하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아, 성탄절 그러면 아, 산타클로스 선물 이걸 먼저 더 생각하게 그런 분위기로 이제 바뀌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성탄절만 되면 이 산타클로스의 형상이 판을 치면서 마치 산타클로스 생일인 것처럼 이렇게 오해하게 됐습니다. 이런 풍습이 와전되면서 이제 교회들도 의미 없이 어떤 선물을 나눠주기도 하고 또 아이들은 당당하게 이 선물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엄마, 이번 성탄절에 나 선물 뭐 줄 거야? 그럼 이제 엄마들은 또 뭘 줘야 되나 막 고민을 하죠. 예, 여러분들이 성탄절이 돼도 고민하지 않도록 오늘 제가 그 모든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아이 둘 키웠지만 지금까지 한 번도 제가 성탄절이라고 선물을 준 적이 없어요. 아이들이 학교 가면 친구들끼리 막 얘기하잖아요. 나 이번 성탄에 뭐, 뭐 받았니, 뭐 받았니 하고 애들이 와가지고 어, 친구들은 다 받았는데 나 선물 뭐 안 해주냐 이러면, 네가 왜 선물을 받아? 예수님 성일, 생일인데 예수님한테 네가 선물을 해야지. 네가 왜 예수님 생일에 성일, 선물을 받아? 한 번도 안 해줬어요. 옛날에 이제 어떤 교회 제가 부임해 갔더니 그 교회 전통이 이제 오래 전부터 성탄절에 전 교인에게 선물을 나눠주더라고요. 뭐 저기 서울에 가서 뭐 이렇게 선물을 잔뜩 사다가 이렇게 나눠줘요. 전통이라고 해서 이제 처음에 가서 한번 했죠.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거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왜 교회에서 성탄절날 성도들에게 선물을 나눠주냐? 물론 주면 좋지요. 주면 다 좋아하지. 뭐 주는데 싫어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왜 주냔 말이에요, 이거를.
그래서 내가 하지 맙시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장로님들이 아니 전통인데 우리 교회 계속 해오던 건데 왜 그걸 하지 말라 그러냐. 그래서 그럼 장로님들 알아서 하셔. 나 이거 뭘 사야 될지 고민하는 것도 골치 아프고 이거 사다가 막 포장하고 이거 좀 이것도 나 신경 쓰여서 나 못하니까 알아서 하십시오. 그 다음에 하더라고요. 고민을 무지하게 해봐도 뭘 해야 될지 쉽지 않거든요, 이게. 뭘 해도 좋아하는 사람 있고 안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전체를 다 만족시킬 수 있는 선물은 어떤 것도 없어요. 한번 딱 하더니 그 다음에 이거 하지 맙시다. 그래서 없앴어요. 너무 편하고 좋은 거예요. 이게 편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이걸 왜 하냐는 거죠. 의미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거금을 들여서 선물을 주는데 그 의미가 있어야 되잖아요. 성탄절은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뭘 해야 되나를 고민하고 예수님께 집중을 해야 되는데 교인들한테 뭘 해야 되나 이거를 신경 쓰느라고 예수님이 뒷전으로 밀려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성탄절마다 뭐 선물 주고받고 하는 거 있으면 올해부터 그만두십시오. 그만두세요. 우리가 예수님께 집중하고 예수님한테 내가 뭘 해야 되나 이걸 생각해야지. 왜 성탄절인데 왜 성탄절인데 왜 다른 사람을 에게 집중을 하느냐고요. 물론 여러분 주변에 정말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있으면 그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선물을 하십시오. 그러나 그렇지 않은데 그냥 습관적으로 하던 거라면 의미 없습니다. 성탄절에는 이제 목회자들에게도 선물하고 이런 교회도 있어요. 우리 교회는 선물 안 해요, 저한테. 너무 감사해요. 그게 맞는 거예요, 그게. 성탄절에는 예수님께 집중해야지 사람에게 집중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성탄절은 주님께 드릴 예물을 고민하고 준비하는 절기예요. 성탄절이에요. 아멘. 여기 젊은이들도 많이 계신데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네 생일 때 선물 받지? 그럼 예수님 생일은 누구에게 선물을 해야 될까? 애들이 말을 못해요. 그런 말하면. 예수님께 해야 돼. 너 예수님에게 뭐 드릴 거야? 명쾌하게 끝납니다. <laughs> 예, 성탄절은 주님께 드릴 예물을 고민하고 준비하는 절기입니다. 자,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께 선물을 드립니다. 세 사람이 왔죠? 각각 한 사람이 하나씩 선물을 준비해 드렸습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마리아가 아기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아기께 경배하고 그리고 아기께 선물을 드렸다. 근데 이제 이 문법상 여기 아기께가 반복이 되니까 뒤에 있는 아기께는 생략이 된 거예요. 이게 국어 선생님도 계시니까 제가 뭐 헛소리하면 안 되죠. 아기께 경배하고 아기께 선물을 드렸다 이 얘기인데 뒤에 있는 아기께는 경, 빠진 거예요. 왜? 같은 말이 반복될 때는 빼거든요, 뒤에 거를. 그래서 이 동방 박사들이 이 경배한 분도 아기 예수님이고 선물을 드린 것도 아기 예수님께 드린 거예요. 자, 그런데 이들이 드린 예물은 놀랍게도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예물이었다는 거예요. 황금은 왕권을 얘기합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고백하는 예물이죠. 몰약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시체에다 바르는 약의 몰약. 유향은 그리스도의 신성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예물이었죠. 어떻게 이들이 그렇게 준비를 했을까요? 보통 선물을 살 때 자기 기준으로 삽니다. 자기 기준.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상대방에게 줍니다. 제 말이 맞는가 안 맞는가 보십시오. 옷을 좋아하는 사람은 계속 옷을 사줍니다. 먹을 걸 좋아하는 사람은 먹을 걸 사줍니다. 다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대체적으로 그래요. 근데 진짜 선물은 상대방이 뭘 원할까, 상대방이 뭘 좋아할까를 고민하고 사야 그게 진짜 선물입니다. 자, 이 동방 박사들은 자기들이 좋아하는 걸 드린 게 아니죠. 지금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난 이 메시아, 그분에게 뭐가 필요할까를 고민하면서 준비했는데 그것이 바로 황금과 유향과 몰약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얼마나 영적으로 준비했는지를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게 뭐 그냥 생각해서 했겠어요? 어떤 감동을 받아서 한 것이죠. 선물은 받는 대상을 위해서 사는 겁니다. 주는 나를 위해 사는 게 아니고 받는 대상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이번 성탄절은 주님께 드릴 예물을 고민하고 준비하시는 성탄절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따라하시겠습니다. 주님의 지시하심을 따라갑시다. 자, 동방 박사들이 별을 보고 찾아온 것도 그냥 막연하게 온 것이 아니고 영적인 어떤 감동과 이끄심을 따라서 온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들이 집으로 돌아가려는 그 시점에서 이제 갈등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예, 헤롯이 부탁한 게 있거든요. 칠 절에 보니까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뭘 구하라는 거예요? 그 위치가 어딘지 그거 알려달라는 거예요. 그에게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가서 찾거든 그거 잘 그 위치를 알려줘서 나도 가서 경배하게 해달라 하는 부탁을 지금 이 동방 박사들에게 한 거죠. 자, 헤롯은 지금 왜 그걸 부탁했습니까? 가서 죽이려고 부탁한 거예요. 그렇지만 동방 박사들은 모르잖아요. 더군다나 헤롯은 왕입니다. 왕이 부탁한 거예요. 그래서 위치를 찾고 돌아가면서 알려줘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밤에 꿈에, 꿈에요, 꿈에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 헤롯에게 가지 말고 그냥 지나가라는 꿈을 꾸게 된 겁니다. 자, 여러분, 왕이 부탁한 거, 그 위치를 나한테 꼭 알려줘서 나도 가서 경배하게 주시오, 이렇게 부탁한 거하고 자다가 꿈을 꾼 거하고 어떤 게 더 확실합니까? 예? 어떤 게 더 확실해요?
충청도 양반들은 웬만하면 대답 안 하셔. 어떤 게 더 확실합니까? 부탁한 거죠. 부탁한 거. 왕이, 그것도 왕이 부탁한 거잖아요. 왕이 부탁한 거는 확실한 거예요. 근데 꿈은 확신할 수 있어요? 꿈 꾼 거? 그런데 이 동방 박사들은 그 왕의 부탁을 버리고 다른 길로 돌아서 갑니다. 왜 그랬을까요? 꿈은 꿈이지만 이게 보통 꿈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의 지시하심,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왕이, 왕이라도 이 헤롯은 사람의 말입니다. 사람. 왕의 말이라도 그건 사람의 말이에요. 여기서 사람의 말을 들을 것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것이냐, 이것을 분별하는 것이 영적인 분별력입니다. 이번 성탄에는 영적인 분별력으로 하나님의 지시하심을 선택하고 순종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성탄절만 되면 흥청망청 먹고 노는 것이 예, 세상 사람들의 풍습이고 분위기가 그렇게 돌아갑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은 성탄절을 어떻게 준비하시겠습니까? 주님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며 주님께 드릴 예물을 준비하며 주님의 지시하심을 따라가는 복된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